네, 교회 여러분, 오늘은 삼월 삼십일 화요일 고난주간 둘째 날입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요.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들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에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저물 때에 그 열두를 데리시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를 시작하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열둘 중 하나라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는 자기에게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어, 기록된 대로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것이요. 과연 그렇다면 예수님은 누가 죽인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질문의 요지는 누구 책임이 가장 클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그 고난에 대한 가장 큰 책임이 있는 존재는 누굴까요? 뭐 어떤 사람들은 빌라도다. 실제로 못을 박은 사람들은 로마 군인들이니까 로마 군인들이다. 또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넘겨주고 곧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했던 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이니까 그들이다. 뭐 가룟 유다가 뭐 팔아먹었으니까 가룟 유다다. 뭐 그렇게 말씀할 수도 있고 <clears throat> 또 어떤 분들은 하나님의 섭리와 예정 가운데 되어진 일이니까 하나님이다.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 오늘 우리가 본문을 가만히 살펴보면서 과연 마가가 이 예수님의 수난과 죽으심의 의도와 의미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사명을 따라서 예수님께서 일생을 사셨고 마지막 순간까지 그렇게 순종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예수님은 어, 수난의 마지막 주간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이제 그해 일어날 유월절 만찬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인지를 분명히 아셨습니다. 자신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셨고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 가지고 자신이 새로운 출애굽을 위한 유월절을 성취하실 메시아라는 사실을 아셨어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이날에 죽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사명대로 살다가 사명대로 죽으신 것이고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서 마땅히 행해야 할 바른 순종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셨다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모두가 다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가장 성공적인 형태가 무엇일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언가를 많이 성취한 삶, 보람있고 좋겠죠. 물론 부러운 일이기도 합니다. 또 내 생애의 이름을 세상 가운데 휘날리는 그러한 삶, 굉장히 자부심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성도로서 우리가 가장 이 땅의 삶에 있어서 추구해야 할 본질적인 가치는 하나님께서 내게 부여하신 사명에 대해서 온전한 책임을 다하는, 그리고 온전한 순종으로 성취해내는 삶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죽인 것이라고 말하기보다는 예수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예수님은 즐거이 순종하셨다고 보는 것이 더 옳다. 그런 말씀을 이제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이십일 절에 보면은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 가거니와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이 말씀은 어, 모든 예수님의 수난과 또 죽으심 그리고 부활, 이 모든 것들이 말씀대로 이루어졌다, 뭐 이렇게 이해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말씀대로 이루어졌다고 보기는, 보기보다는 그 말씀대로 행하신 순종의 모습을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었을 것 같아요. 다시 말하면 예언대로 죽임을 당하셨다가 아니라 말씀에 예언되신 대로 당신의 길을 걸어가셨다. 죽음을 받아들이셨다. 이것으로서 하나님의 구원을 성취하셨다. 오늘 이렇게 봐야 되겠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오늘 이 두 가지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은 자신의 삶을 사명대로 순종하는 것이고요. 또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가장 옳다 하는 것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었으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우리가 예수님과 대비되는 한 사람 유다가 있어요. 이 유다도 기록된 대로 그의 삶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예수님 말씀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만찬, 최후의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오늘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제자들이 근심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라고 말씀할 때 예수님께서 결정적으로 이십 절에 보면은 그들에게 이르시되 열둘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건 무슨 말씀이시냐면 에, 떡그릇에 손을 집어넣을 때 아마도 가룟 유다와 예수님의 손이 함께 부딪혔던 것 같아요. 아마도 두 분 사이에는 분명한 교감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제자들에게 이 힌트를 주셨다기보다는 손을 같이 부딪히면서 움찔 놀라서 함께 눈을 마주친 가룟 유다에게 열둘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나를 팔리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가룟 유다를 비난하기 위해서였을까요? 아니죠. 가룟 유다에게 새로운 기회를 부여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가룟 유다가 돌이키기를 바라셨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는 스스로 성경에 기록된 불순종의 사람으로 자신의 삶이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 그는 저항 없이 그저 자신의 본성을 따라 행했던 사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졌다고 해도 죄에 대한 책임까지 우리 하나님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삶의 모든 부정적인 것과 부덕한 것과 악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회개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 진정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배신에 대한 일들이 비록 말씀 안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 스스로 그 말씀의 성취자가 되어야 할 하등의 이유가 없어요. 우리 스스로 다시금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을 거룩하게 쫓게 될 때 우리는 진정한 의의 병기로 쓰임받는 은혜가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모든 죄에 대한 책임을 지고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의 은혜가 있는 한 오늘 우리가 그 은혜 아래서 우리는 그 믿음의 길을 따라 우리의 삶을 충분히 거룩하고 복되게 바꿔갈 수 있는 가능성과 그 거룩한 뜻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혹시라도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부정한 것들과 연약한 것들, 우리의 모든 나약함과 실패마저도 하나님의 뜻이라니, 하나님의 섭리라느니 하는 그런 교, 공교한 말로 합리화하고 우리의 책임을 비껴가는 이러한 일들이 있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장애물과 고난 그리고 난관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우리의 주어진 환경을 우리가 바꿀 수는 없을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주어진 환경에 내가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할 것인지를 결단하는 것은 전적으로 나의 믿음과 의지에 달린 일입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의 의를 이룰 뿐 악을 행하지는 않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우리 자신이 다시 한번 주어진 환경과 상황 속에서 어, 주어진 처지를 핑계대고 환경을 우리가 핑계대기보다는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다시금 돌이켜 주님을 쫓게 되는 그 거룩한 믿음의 삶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하루는 내가 말씀을 따라 살아왔는가? 섭리를 따라 살아왔는가? 혹 섭리를 따라 살아왔다고 말하면서도 우리 안에 회복되지 않은 삶의 문제들과 부정한 것들마저 하나님의 뜻으로 돌리는 어리석음 속에 우리가 패배자의 삶 살고 있지 않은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역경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믿음의 경주를 다하는 참된 주님의 제자들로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어진 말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또 가룟 유다를 우리가 비교해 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정말로 연약한 가운데 죽음을 맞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보이지만 철저하게 사명을 따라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따라 자신의 삶을 드림으로써 이 땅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성취하는 거룩한 순종을 이뤄내신 것 우리가 보게 됩니다. 물리력과 또 세상의 권력 앞에서 나약해 보인 것 같지만 사실은 예수님은 자신의 인간의 본성과 더불어 싸워 승리하신 정말 초월적 하나님의 아들이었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매 순간마다 오히려 환경을 핑계대면서 상황을 핑계대면서 내게 주어진 여건을 핑계대면서 이것이 마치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처럼 말하면서 주어진 환경 안에서 나약하게 실패를 반복하며 아버지 앞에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거룩과 참으로 경건한 열매들을 맺지 못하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다시 돌이켜 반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내가 믿음으로 결단할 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부족한 것은 믿음이오니 믿음을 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시고 성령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어떠한 환경을 만나든지 다시 한번 믿음 안에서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드리기에 힘쓸 수 있는 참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도 주님께서 복되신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예수님과 가룟 유다를 한번 생각하시면서 환경 속에서 핑계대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따라 말씀으로 순종하는 복된 성도의 삶 살아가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